못 <clears throat> 기다리시겠다고요? 그러면 제가 베스트 명장면? 베스트 명장면 테디 오빠 몰래 치킨 먹을 때. 그거는 진짜 제 리얼한 표정이었던 것 같아요.
오빠도 드실래요?
오빠 드실래요?
아니야, 먹어.
하나 더 했는데.
아니야, 먹어, 먹어. 이거 왜 라벨이 없어, 이거?
그 오빠 건 특별하니까.
아이씨.
<laughs> 아니, 치워, 치워.
나만, 너 이거 나 그냥 준 거지?
<laughs> 아니에요.
야, 어떻게 나는 다 저렇게 이름 써져 있는데 난 이름도 없어.
오빠는 특별하니까.
와, 너무하다, 너.
오빠는 얼굴이 이름이잖아요. 멋있는 오빠.
와. 이거 스티커 붙였다 뗀 건데.
아니에요. 그 막걸리 붙어 있는 거예요.
사람들 다 줬는데 나만 안 줬더라고. 리사 너무하지 않냐?
오빠, 나 오빠 거.
<laughs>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너 오빠 줬어? 이러니까 잘 전해줄게. Thank you, thank you.
응. 그러면 한 명이 비네. <laughs>
테디 오빠는 줬어?
아, 테디 오빠.
이거 테디 오빠 거 주면 되겠네.
그러네. 이거 테디 오빠 거 하자.
와.
근데 우리 둘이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.
Really?
Like crazy people. So they're like, we need Somi and Lisa content.
좀 근데 장르가 틀려.
아닌가?
내가 아는 니네는.
아, 그래요?
Lisa's crazy too, but in a different way.
Yeah. In what kind of a way?
Like,
리사는 똑같이 crazy인데 그래도 눈치는 봐.
오, 너 눈치 없다는 거야?
아니 근데 소미는 아니 눈치가 아니.
아, 오케이.
눈치가 없다는 게 아니라 no. 아니 그게 아니라 리사는 오늘 녹음할 거야.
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대?
그때 우리 너 엄청 응원했어. 그 16 때.
진짜?
너 떨어져서 I was like, oh no!
어?
진짜 너무 좋았었어. 뭐. 우리 다 막, 아, 소미 너무 좋아 막 이래.
진짜?
진짜.
지금도?
지금도.
<laughs> 언니들이랑 그때 포차 가서 술을 마셨는데 그것도 뭔가 저에게는 새로운 좋은 추억 같은 기억이에요. 우와, 이거 느낌 진짜 이상하다.
<laughs> 소미랑 술을. 이거 하는 거라 했어. 이거 하는 거라던데?
내가
내가 동생한테 선물을 준다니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사장님, 저 여기 단골 할게요.
그럼 일단 이거 잘 나왔고.
제 얼굴 기억해 주세요. 우와, 우와, 맛있겠다. 후추. 여기 아주머니 진짜 요리 잘하세요. 그러니까 다들 오지 마세요. 나만 올 거니까. 아, 난 진짜 기분 좋아. 아, 나 취한 것 같아. 나는 주량이 한 병 반인가 보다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난 내가 20살인 게 너무 행복해. 개인 소장하세요.
내 카드는 black 무한대 너 싹 긁어봐라. 이 노랜 crack 무한궤 또 확 돌려봐라. Why so serious?
아, 근데 제일 좋았던 거는 이제 저희 회사의 약간 top secret <laughs> 제가 보여드릴 수 있어서 뭔가 되게 뿌듯해요, 저는. 아, 드디어 우리 오빠들이 유튜브 세상으로 나왔구나, 우리 오빠들. 이런 마음이 있어서. 저도 막 첫 미팅할 때 엄청 떨렸거든요. 내 머릿속에 테디 오빠는 마스크 쓰고 후드 쓰고 막 모자 쓰고 약간 이러실 것 같았거든요, 이미지 속에. 근데 모두 같은 선입견 갖고 있었을걸요? 진짜 여기서 완전 여러분 호감도 상승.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테디 오빠가 이제 부모님이랑 다 같이 있잖아요. 갑자기 아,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시는 거예요. 테디 오빠가 진짜 완전 그냥 막 이렇게 막 인사하시는 거예요. 되게 좋으신 분이구나라는 걸 한 번에 느꼈어요. 그 인사하시는 그 보고. 그래서 저도 막 어쩔 줄 몰라가지고 저도 막 그냥 저도 그냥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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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러고 계속 인사드리고. 블랙으로 오게 된 계기가 뭐예요? 했는데 제가 테디 오빠한테 저에 대한 계획을 물어봤을 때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막 상상하시면서 얘기하는 게 너무 행복해 보여가지고 아, 나를 저렇게 진짜 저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결정해서 바로 들어오게 됐습니다.
솔직히 제 팬들은 별로 안 좋아할 수 있다요. 왜냐면 아 뭐야 약간 노래도 많이 나와야 되고 계속 활동할 시기에 쟤는 왜 계속 예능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소미 쟤 뭐하냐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매일같이 계속 뭘 하고 있고 저희 회사는 그냥 아티스트뿐만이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엄청나게 클 수 있게 많이 배울 수 있게 많이 도와주는 것 같아요. 사람으로서도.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하, 커칭. 하나, 둘, 셋. 시즌2가 궁금하시다고요? <laughs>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.